할렐루야! 오늘은 여자의 후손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뱀의 말을 들어서 선악과를 먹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에게 죽음의 저주가 찾아왔습니다. 선악과를 먹는 즉시 쓰러져서 죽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러나 살아있는 것이 생명으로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 살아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이 꽃꽂이의 꽃이 보기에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나 생명의 뿌리와 단절된 상태이기 때문에 죽음으로 살아있는 것처럼 선악과 범죄 이후에 사람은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죽음으로 살아있는 모습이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음의 심판을 내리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 영원히 죽음의 형벌을 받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선악과 범죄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죄를 해결해 주실 방법을 마련해 두셨고 그것을 즉시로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자, 이 말씀은 원시복음, 최초의 복음입니다. 아담이 지은 죄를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해결하여 주실 것임을 알려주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여 사탄을 파멸시킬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자의 후손, 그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보십시오. 인류의 모든 사람들은 남자의 후손입니다. 남자의 씨에 의해서 잉태되고 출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버지 요셉의 씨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어 어머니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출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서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여 사탄의 권세를 짓밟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예수님이 사망을 패하셨습니다. 사탄의 권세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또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마귀에게 속아서 선악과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사망의 형벌을 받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의 길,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죽음의 심판 속에서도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심판하시는 것만이 아니라 심판 속에서도 축복을 내리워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잘못에 대하여 징계를 내려주시고 그 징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 성숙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